안녕하십니까, 상상력부자입니다. 오늘 제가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유튜버는 삼척킴패밀리입니다. 삼척킴패밀리. 자, 이 유튜버는 현재 구독자가 구만, 거의 십만 명 육박하고 있고요. 아, 영상을 보면 아시겠지만, 음, 외국인이 이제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제가 처음에 봤을 때는 외국인 리액션 관련 유튜브인 줄 알았어요. 그런데 여기 메인 사진을 보면 한국 남성으로 보이는 남자와, 어, 외국 여성 전통 혼례 사진이 있는 거 봐서 부부인 것 같아요. 아, 부부이고, 음, 아, 이분들은 아마 그 외국 가족들인 것 같습니다. 여기 보면 정보가 있는데 자세한 설명을 해야죠. 아, 우리는 삼척 김씨 가족입니다. 제 와이프는 미국 오클라호마, 그리고 저는 한국에서 왔습니다. 한국에서 왔습니다. 한국에서 왔다는 얘기는 현재 사는 곳이 한국이 아니라는 얘기 같아요. 음, 이천십삼 년에 만나서 결혼했습니다. 한 오 년 정도 결혼하신 것 같고, 이 여행 때 찍었던 비디오를 올려 저희 가족, 친구들과 우리의 추억을 공유하기 위해 채널을 만들었습니다. 네. 아마 이 결혼하고 가족과 일상을 찍은 유튜브 같습니다. 어, 일단은 제가 뭐 삼척 킴 패밀리를 알고 검색해서 유튜브를 시청한 건 아니고요. 우연히 보게 된 영상이 하나 있어요. 구십구만 회를 기록한 이 영상인데, 어, 그쵸. 유튜브에 알 수 없는 알고리즘에 의해서 제가 이걸 보게 됐죠. 아, 이 영상입니다. 이 영상이 한국에서 온 엄청난 선물을 받은 미국 가족들의 반응, 리액션을 찍은 유튜브는 맞아요. 한 사람당 한 박스라니. 그러니까 이게 한국인 그 업-, 스포츠 업체 쪽에서 선물을 줬나 봐요. 한 사람 한 박스를 줬어요. 이 안에 신발 하나만 있진 않겠죠. 그 개봉하는 모습을, 어, 저는 처음 봤는데 리액션이 정말 그 주는 사람이 행복한다 그러나? 정말 주는 사람이 행복하다는 느낄 정도로 그만큼 리얼했어요. 한번 볼게요. 일단 아내는 감사합니다. 뭐 아내분 거의 좋아도 웃음이 좀 없어요. 이렇게 표정이 차분합니다. 근데 다른 이 가족들 있거든요. 자, 볼게요. 음, 여기서 볼까요?
I'm about to rip this apart.
이분들이 아마 이 아내분이고 아마 그 오빠 되시는 분, 제레미, 데니얼, 애나, 안나 이렇게 됐던 것 같아요.
Freaking Christmas.
다 이제 아, 맞아요.
We're at, we're at the airport and we're doing <laughs> this. It's like
이분들이 공항에서부터 지금 언박싱을 하고 있습니다.
This isn't real.
네.
Like, that's a lot of stuff.
I know, I was like, they're just gonna send us couple, right?
어, 저는 하여튼 이분 이 좋아하는 영상을
And then they sent way too much.
이렇게 바라봤어요. 음, 근데 제가 선물 준 것도 아닌데 선물 준 것처럼 제가 기쁘더라고요.
Oh my gosh. I,
리액션 정말 끝내줍니다. 한번, 한번 보실까요, 조금?
okay. What the heck?
Hey, I just wanna say this is a perfect.
Oh my gosh, this is
아, 그리고 이분이 오빠 되시는 분인데, 이분 누나, 이 아내분의 오빠
<laughs> Yeah, I just cut captured that.
I'm done.
유머 코드가 있더라고요. 유머 코드가 꽤 있어요.
So
그래서 많이 재밌습니다. 이 영상 보면 참 순수하고 보기 좋은 가족 같아요, 진짜. 아, 이 찍는 사람이 한국인이에요. 지금 말하고 있는 사람이 한국인이고, 아내, 와이프의 그 형제들이에요.
chunky one.
I love right here.
리액션 잠깐 볼까요?
Bro. Oh my god.
음.
Look at
How freaking cool. I've been wanting a color this. I've been wanting a pair of shoes.
Oh, awesome.
제가 어떤 특정, 어,
So I just
blowing up right now.
상표를 광고하는 건 아니고요. 리액션만 좀 보고 있습니다.
Yeah. <laughs>
<laughs> 한국 짱 멋져요. <laughs>
Yeah.
정말 순수하고 행복한 가정 같아요. 이 리액션 덩어리들. 이 영상 말고 이 가족들 데리고 한국에 뭐 강남에서 닭갈비 처음 먹은 영상,
Jinte, garbage.
뭐 곰탕 처음 먹어본 영상, 한국에 와서 곰탕 처음 본 미국 가족 영상,
Like you're sneezing. H. H. Oh, okay.
네.
Yeah.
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음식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잘 봤고요.
I always, I always think about like you sneeze when you smell too much pepper and
외국인들이 우리나라를 어떻게 보는지 그, 그 시각, 또 관점에 대해서도 편안하게 얘기할 수 있는, 어, 나름 관심 있게 봤던 영상 같아요.
Alright, so um, we're at Nacho Gomtang place, beef bone soup for breakfast. You guys wanted to try more Korean stuff, so here we are.
그런데 이거보다는 아마 여러분도 궁금하실지 모르겠지만, 과연 이 한국인이, 어, 이 외국분하고 어떻게 연애를 해서 결혼했을까가 궁금하더라고요.
Yeah.
아마 이거를 저만 궁금했던 건 아니고, 어, 다른 분도 이걸 많이 궁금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분이 따로 영상을 찍었는데 한번 볼까요? 자, 이 영상이 이분이 <clears throat> 미국 아내와 결혼 이야기를 따로 이렇게 따로 만들었더라고요. 어, 이 남자는 제가 알기로는 진태, 삼척 킴인 거 봐서 김진태라는 사람, 한국 남성이고요. 이 남편이 아내 안나한테 물어봅니다. 나랑 결혼 왜 함? 자, 답변이 재밌었나 볼까요?
Um, because I thought you were a rich and famous Korean celebrity.
<laughs> 자, 이렇게 시작합니다.
뚜뚜뚜뚜뚜. 자, 이분이 그 한국의 남성이에요.
안녕하세요. 어, 삼척킴 패밀리의 어, 남편입니다.
안녕.
오늘 영상의 주제는 그 저희가 어떻게 만났고 어떤 계기로 결혼을 했는지 썰을 간단하게 풀어볼까 해요.
음.
많은 분들이
그래서 이 영상을 보면서 이 저 말고도 많이들 이제 어떻게 만났어요? 어떻게 만났으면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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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사람, 이 사람들도 많이 궁금해한 것 같고요. 이분이 한 중반까지 자기가 어떻게 이 여자를 만났고 어떻게 결혼했고 프로, 프로포즈 했고 이런 과정이 쭉 얘기합니다. 어, 흥미롭게 잘 그 타지에서 고생한 얘기도 하고 저도 공감이 많이 됐어요. 근데 제가 이 중반쯤 넘어가면 어떤 얘기를 하냐면,
인, 인생의 정답이 없다라는 말이 있잖아요. 그 인생의 정답은 없지만 그래도 본인만의 확고한 인생의 철학이 있으면은 그렇게 힘든 일이나 유혹이 와도 잘 이겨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그렇다. 근데 그런 인생의 철학이 본인이 어, 추구하는 행복에 의해서 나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이제 이건 제 개인적인 어, 생각이긴 한데 특히 요즘 약간 한국 사회에서는 이제 개개인의 행복이 약간 타인의 시선에 의해서 정해진다 그래야 되나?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남보다 더 좋은 학교를 간다거나 더 그 월급이 많다거나 더 성공한다거나 일단 약간 그런 식으로 이제 행복이라는 게 인생의 정답이 없듯이 행복에도 자신만이 추구하는 행복이 있, 있어야 되는데 약간 획일화 됐다 그래야 되나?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약간 본인의 행복이 타인의 시선에 의해서 결정되는 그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결혼식 때도 제가 이런 말을 했었던 것 같은데, 어, 타인의 시선에 의해서 본인의 행복이 결정된 요즘 같은 세상에서 저는 저만의 행복을 찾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악플도 좀 있긴 한데 한 구십 퍼센트가 제 생김새 때문에 욕, 뭐, 근데 그거는 별로 기분은 많이 안 나빠서 오히려 와이프를 칭찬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와이프가 그만큼 이쁘다.
음, 아,
그래서 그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.
긍정적인 사람 같아요.
여하튼, 어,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, 어, 이제 앞으로도
이분 아까 방금 들었어요? 댓글에 우리 외모를 가지고 댓글을 안 좋게 글을 남긴 분에게 오히려 그 얘기는 아내가 이쁘다는 말 아니냐라고 하는데, 어, 되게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진 사람 같아요. 앞에 또 얘기도 했지만, 어, 내 삶의 행복이 타인의 시선에 의해서 좌우되는 그런 행복 말고 나기, 내가 원하는 정말 절대적인 나의가 행복하면 되는 어떤 삶의 행복 조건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. 어, 개인적으로 저도 뭐 직장에서 그리고 친구들 또 가족들 관계에서도 어쩌면 어떤 시선에 대해, 뭐, 대해서 생각을 안 할 수 없었던 것 같아요. 음, 남이 보는 뭐 좋은 남편, 아빠, 아들, 선배, 후배 참 힘들 텐데 자기 주관이 딱 이렇게 가치관이 있어서 정말 음, 그 생각은 좀 본받아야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, 이분 유튜버가 다 이렇게 진지한 얘기는 아니에요. 한번 보시겠지만 정말 재밌습니다. 뭐 미국인 아내 이야기, 뭐 한국인들하고 뭐 한국 과자 먹은 이야기, 미국 여행기 이렇게 보시면 정말 재밌습니다. 이분이 참 양념 치는 거 없이 정말 거의 자연 그대로 가족의 삶을 보여주는 유튜버고요. 그거와 다르게 이분의 가치관을 엿볼 수 있는 이, 이 미국 아내 결혼 이야기를 들으면 음, 음, 내가 어떻게 또 삶을 바라봐야 할지도 참 생각해주는 그 한 방송이었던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음, 이렇게 외국인들이 우리나라를 바라보는 시각, 가치관, 뭐 이런 리액션 이런 거 좋아하신다면 이번 삼척킴패밀리 영상도 어, 아마 좋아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이만 세 번째 유튜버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안녕.